이 나라 민족을 붙들어 주옵소서. 이와 같은 비밀한 전야로 마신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참변 유었던 전쟁은 다시는 일어날 게 불칼과 불방망이로 막아 주옵소서. 천군천사 후자손을 지켜주옵소서. 대통령 유정까지 제 명철하여 주셔서 이 나라 민족을 이끌어갈 때 부족없는 대통령 삼아 주옵소서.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데모소란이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가 춤을 추고 공의가 추스르는 이 나라 민족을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민주화는 될지라도 공산화는 결단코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나라가 없는 백성이 살 수가 없고 백성이 없는 교회가 무슨 필요합니까? 하늘나라 앞장 등에 흥하는 역사를 키워주시고 애로 많은 것을 수출하며 진리를 전파하며 복음을 수출하며 선교사를 파송하며 세계 선교 앞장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릎의 백성은 망하지 않고 무릎의 자녀는 망하지 않고 금 있는 백성은 망하지 않고 금 있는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무게의 나라는 망할지어다, 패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패할지어다. 저는 생각되고 행동되고 계획도 없가니 예수 이름으로 피하게 하여 주시오. 다윗에서 사울을 거꾸로 진같이 김정은이 앞에서 까불은 주께서를 꼬꾸라뜨려 주시고 만천하의 자기제가 드러나 어찌할고 해결시켜 주시고 보내졌던 자유로움도 자유롭게 들며 자유롭게 찬양하며 자유롭게 기도하며 봉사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금요일 철회를 아침녁 기도를 하나님 우리 하나님 선교방송 세계 선교방송 279 나라가 들은 아버지 선교방송에 아버지 교회에서 우리가 철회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예배드린 우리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도 주님 지켜주는 것 감사하고 재난과 사고를 담아가 주시고 운전대라고 들어주셔서 안전을 지켜주시고 무궁한 생명이 가장께 도와주시고 어둠의 저주행은 따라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저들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 악한 영광은 하나도 없이 싹 끓이어 주시옵소서. 삭제시켜 주시옵소서. 너희는 두려워 말라. 그의 나라 그의만 구하라. 공중이라는 새를 봐라. 길쌈 않고 농사도 짓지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 않고 천부께서 먹이실 것난 너희들은 귀하지 않냐. 하찮은 참수말에도 하나님 어디 주고 있다니 하물며 너희들이나 너희 곁에서 천이만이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너희들에게 재앙이 가까이 가지 않고 전염병도 가지 않고 너희 가정에 재앙이 들지 않고 전염병도 가지 않고 우리의 기도가 전 세계에 파송되는 기도가 되어서 저국 아버지 어둠의 영 저주의 영을 다 싹쓸이 될지어다. 이제는 그런 걸로 우리가 예배드리는데 방해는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나니 추악하고 더러운 것들 다 떠나가고 모든 말씀 날고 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